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미국 경제가 역성장을 기록을 하였는데요. 이로써 경기 침체를 의미를 하는 것으로 강력한 고용 시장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금리 인상이 침체를 초래하고 소비자 지출이 증가를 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애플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고요. 빅테크 기업들마저도 힘을 쓰지 못하면서 쓰나미처럼 맥없이 주저앉는 모습이네요. 거기에 더불어 불난집에 기름을 붓듯이 연준 의원들의 매파적인 발언이 거침없이 또 나오면서 낙폭을 더욱더 키워 나갔었습니다. 그로 인해 3대 지수 모두 큰 폭으로 하락을 하였고 반등 이후에 단 하루 만에 모든 것을 다 내주었네요. 빅스 지수 역시 장중에 상승을 하면서 정말 한숨만 쉬게 하는 장이었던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어제의 장은 누가 누가 더 빨리 많이 빠지나 대회를 하는 딱 그런 느낌이었네요. 루시드는 마이너스 6.77%가 하락을 하였고 애프터 장에서는 플러스 0.14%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더 플로우에서는 이 거래일 다시 매도세가 몰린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1분봉은 나스닥의 흐름과 유사하게 흘러갔고요. 장 초반부부터 맥없이 흘러내리는 모습은 정말 보기 싫었지만 볼 수밖에 없던 장이었네요. 많이들 놀라셨을 텐데 어제 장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10월 2일까지 Drive Electric Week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수많은 차량들이 참석을 하는 가운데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차량을 마음껏 둘러볼 수 있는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예비 EV 구매자가 현재 소유자와 이야기를 직접 나누면서 장단점 등을 들을 수가 있겠고요. 그로 인해서 매장에서 직원분들의 상업적 멘트가 아닌 솔직한 차량 리뷰를 통해서 구매 결정을 할 수 있는 좋은 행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루시드도 참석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루시드의 단점도 있고 하지만 장점이 더 부각이 되는 차량이기에 예비 EV 오너분들의 관심과 매장으로 바로 달려가서 계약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포르쉐가 독일 증권 거래소로부터 상장을 하였는데요. 상장 전부터 크게 이목을 받았던 만큼 기대감도 컸던 탓일까요? 거래 첫날 많은 사람들이 성공할 것이라는 기대도 잠시 잊어버리고 IPO 이후에 포르쉐와 폭스바겐 그룹 주가는 모두 하락을 하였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주식을 수익성 있는 럭셔리 브랜드로 이전을 하고 더 다양하고 더 큰 지배 기업으로부터 멀어졌다고 추측을 하였고요. 일단은 글로벌 완성차 업체 중에서 시가총액 4위를 기록을 하였네요. 포르쉐 타이칸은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성공을 거두었고 EV 라인업도 확대할 것이고 역사적인 회사가 테슬라와 루시드와 같은 브랜드에 뒤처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다른 레거시 브랜드인 페라리, 람보르기니 그리고 아우디보다 앞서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었네요. 이제 기존 내연기관 차량들이 서서히 EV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는 만큼 지난날의 명성을 다시 이어갈지 앞으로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루시드 모터스 측에서 스위스 데뷔를 위해서 드림 에디션과 그랜드 투어링이 상당히 진입을 하였다고 하고 있고요. 곧 제네바에 스튜디오를 열 예정이라고 말을 하면서 취리히에서의 스튜디오 모습에서는 상당한 인파가 몰렸던 것을 볼 수가 있었네요. 유럽권에 진출을 하고 있는 만큼 운전석이 반대로 되어 있는 영국에서의 데뷔는 어떻게 진행이 될런지 궁금합니다. 마침내 폭스콘에서 로드스타운 모터스의 전기 픽업 트럭 생산을 시작을 하였는데요. 이 부분은 큰 의미가 있는 것이 루시드가 이제 저가형 모델을 생산을 할 경우에 다른 브랜드로 만들 것이다 라는 것인데, 그 유력한 후보 중 한 곳이 폭스콘이라는 사실은 대부분 아실 듯 합니다. 일단은 픽업 트럭이 먼저 생산을 시작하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고요. 애플카 역시 애플 자체 공장이 아직은 없기 때문에 폭스콘에서 생산이 유력하겠고요. 픽업 트럭을 통해서 생산량이 얼마나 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네요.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생산량은 이제 천천히 증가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었고요. 공급망 제약 이야기도 하고 있었고, 지금까지의 이제 두 대의 차량이 생산이 되었고 4분기부터는 고객에게 50대 정도를 공급을 할 계획이면서 나머지 500대는 2023년에 상반기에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루시드와 폭스콘, 과연 저가형 차량을 생산을 할 수가 있을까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